음주운전 사고 무거운 처벌 두렵다면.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로블입니다. 음주운전 사고에 대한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는 과거부터 꾸준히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 2019년부터는 법적으로도 음주운전과 사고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도로교통법 및 특정 범죄가중처벌 관련 법의 개정이 이루어졌는데요. 그중 도로교통법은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이 내려져 효력이 상실되었지만 위헌성을 없앤 개정 법안이 2023년 4월 4일부터 다시 시행되어 현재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정 외에도 상습적인 음주운전자에 대한 구속수사를 원칙적으로 진행하겠다는 경찰, 검찰의 방침과 법원의 중형 선고 등 최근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의 무게는 계속해서 강화하는 흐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음주운전 사고를 일으켜 위기에 빠졌다면 더 늦기 전에 대리인을 찾아 적절한 조처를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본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음주운전에 대한 최근 판례 흐름. 실제로 최근 판례를 살펴보면 과거에는 약식 명령으로 마무리할 만한 사안에 대해서도 구공판 처분이 내려지거나 집행유예가 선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과거에는 집행유예로 끝날 수 있던 사안의 실형이 선고되는 일도 적지 않은데요. 음주운전으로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받게 될 경우 형사처벌 자체만으로 심각한 문제지만 그 뒤를 따르는 행정처분을 포함해 교사나 군인, 공무원 등은 규정에 따라 퇴직 및 연금 감액까지 감수해야 해서 더욱 위험도가 큽니다. 일반 사기업에 재직 중이라고 해도 벌금형 이상 선고되면 사내 인사 규정에 따라서 징계 또는 해고될 수 있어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사고에 따른 처벌 수위는 어떻게 되나요? 관련 양형 기준은 도로교통법 제148조의 1을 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가 0.03%를 넘으면 차를 운행하는 것이 금지되며 이를 어길 시 1년 이하 징역, 500만 원까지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알코올 농도 수치가 높아지면 그에 따른 처벌 수위도 덩달아 높아져 0.2%를 넘어갈 경우 5년 이하 징역 또는 2천만 원까지의 벌금형이 내려질 수도 있습니다. 만약 여기에서 사고까지 발생했다면 피해 정도에 따라서 무거운 형량이 가중될 수 있는데요. 음주운전 사고는 위험운전치사상 혐의로 다뤄져 혐의가 확인될 시 강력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사람이 상해를 입었을 경우 1년에서 15년 사이 징역, 1천만 원에서 3천만 원까지의 벌금에 처하며 사망할 경우 운전자에 대해서 무기징역 내지는 3년 이상 징역으로 처벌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재범이라면 형량은 더 무거워집니다. 주취 운행은 재범률이 매우 높은 형사사건 중 하나입니다. 음주운전 사고는 이번이 처음이라고 해도 이전에 단속에 걸려 가벼운 처벌이라도 받은 적이 있었다면 두 번째부터는 더욱 불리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전 집행유예 기간이 만료되었는데도 가중 처벌을 받게 되나요? 간혹 해당 혐의로 집행유예를 받고서도 또다시 적발되거나 음주운전 사고를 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법원의 집행유예 결정은 다시 말하면 최종 경고입니다. 그렇다 보니 현재 집행유예 기간은 만료되었다고 해도 먼 과거에 같은 전력이 있는 것만으로 실형에 더해 구속 결정이 내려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만약 아직 집행유예 기간이 남은 상태로 음주운전 사고를 저지른 것이라면 구속은 당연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과거에 처분을 받은 전력이 있음에도 다시 적발되었다면 그 자체로 매우 심각한 상황이니 이를 서둘러 인지하고 대리인의 조력을 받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실수를 저질러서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라면 대리인 조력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술을 마셨다면 애초에 운전대를 잡지 않는 것이 맞지만 이미 잘못된 선택으로 피해자까지 발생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라면 즉시 음주 관련 사안을 다수 다루어 본 대리인과 논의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법무법인 로블은 음주운전 사고를 꼼꼼히 다룰 수 있는 대리인이 경찰 조사부터 재판까지 동행하여 밀착 조력을 진행합니다. 사건에 대한 소명과 피해자와의 합의 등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한둘이 아닌 만큼 늦기 전 대응하셔서 본래의 일상을 되찾으시기를 바랍니다.